오늘은 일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길갈에서 벗은 애굽의 수치. 여호수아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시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더라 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셨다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일 절과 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요나, 요단강을 건너 적진으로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를 명하십니다. 할례를 받으면 며칠 동안 싸울 수 없기 때문에 자칫 위험할 수 있는 명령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나안 민족에게 두려움을 심어 감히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막고 계셨습니다. 명령하시는 하나님은 순종할 수 있도록 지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뒷일을 맡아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말씀에 순종합시다. 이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 못했고 애굽에서 물든 노예 근성도 여전했습니다. 그들의 상태는 가나안 정탐 후 하나님을 원망하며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를 거부한 데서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언약의 성취를 중단하시고 노예 근성을 벗기 위해, 벗기기 위해 광야로 돌려보냈습니다.
징벌의 기간 동안 할례도 중단되었고 그 결과 광야에서 태어난 백성은 아무도 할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할례를 명하신 것은 이스라엘이 노예 근성을 벗었으며 징벌의 시간이 끝나고 언약의 시간이 다시 시작된다는 확증이었습니다. 언약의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애굽의 정신에 물든 옛사람을 벗기시고 정의와 진리와 거룩의 새 사람을 입히십니다. 일, 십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자 그 다음, 다음 날 만나가 그칩니다. 농사가 불가능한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신 하나님이 지금부터는 가나안 땅의 열매로 먹이실 것입니다. 방법은 달라지지만 여전히 필요를 공급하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늘에서 내린 만나만 아니라 땅의 소출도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유월절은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애굽과 다르게 살아야 하는 자기 정체성을 확인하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서도 유월절을 지키면서 우상을 섬기는 가나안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야 함을 기억했습니다. 우리 예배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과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은 우리 자신을 기억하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불의하고 부정한 세대를 거슬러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하나님이 죄의 수치를 벗기셨으니 하나님만 섬기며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미국에서 교회 내 유휴 부지를 활용해 노숙자와 빈민을 대상으로 저렴한 주택을 공급하는 캠페인이 확산되고 있다. 교회의 수고와 헌신이 열, 선한 열매를 맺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